오늘은 특별히 우리 찬양 부서 찬양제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하며 내 평생에 하나님의 이름을 노래하리로다. 평생에 해야 할 일, 하나님을 찬송하며 찬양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오십 편 마지막에서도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존재하는 동안, 숨쉬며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멈추면 안 되는 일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찬양하는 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부서들이 시간을 모으고 감사함을 모으고 기쁨으로 여호와를 찬송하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영광 돌리고자 합니다. 왜 우리는 찬양해야 하는가? 왜 찬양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그 이유는 하나님은 찬양을 가장 기쁘시게 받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의 말씀을 봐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가운데 하나가 내가 너희들로 하여금 찬송, 찬양받기 위하여 너희를 지었다. 우리를 지으신 목적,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우리를 통하여 찬송 받으시고자 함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당연히 마땅히 찬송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 절에서도 내가 내 노래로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내가 이렇게 함은 내가 하나님 앞에 소, 뿔이 있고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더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노래하지 않을 수 없고 내가 찬송하지 않을 수 없고 노래와 찬송으로 그 이름을 높이며 그 이름을 위대하시다 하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제를 갖는 이유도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실력을 뽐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런 노래를 부른다라고 자랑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노래 실력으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비록 부족하지만 찬송하고자 하는 마음, 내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그 이름을 위대하시다 하겠다라고 그런 마음 가지고 찬양하고 찬송할 때 주님은 찬송 중에 임재하시고 그들을 통하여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분입니다. 어찌 찬양 안 할까? 왜 우리가 찬양해야 될까? 하나님을 심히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러면 찬양할 때 어떤 은혜가 임할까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곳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며 여러분이 가정에서, 여러분이 일터에서, 여러분이 늘 하나님을 찬송하며 노래할 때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삶에 어떤 역사, 어떤 기적이 일어날까요? 사무엘서에 보면 다윗이 비파와 수금을 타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왜? 자기가 섬기는 사울 왕이 귀신에 사로잡혔습니다. 귀신 들렸습니다. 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창을 들어 다윗에게 던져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하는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귀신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때 다윗이 취한 행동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이었습니다. 비파와 수금을 타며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사울에게 들렸던 귀신이 쫓겨나가는, 악령이 떠나가는 그런 은혜가 임했습니다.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것, 귀신이 가장 듣기 싫어하는 소리, 찬송 소리입니다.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며 그 이름을 높이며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찬양의 소리를 마귀는, 귀신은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찬송이 있는 곳에는 악령이 떠나가고 귀신의 세력들이 물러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개개인이 하나님을 찬송하며 악한 영이 여러분을 사로잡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늘 찬송 소리가 끊이지 아니하면 악한 원수 마귀 여러분의 가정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한 길로 왔던 마귀 일곱 길로 도망가는 줄 믿습니다.
악령의 세력, 귀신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하여 우리는 찬양해야 됩니다. 찬송이 있는 곳에 하나님은 임재하시고 그 찬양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 후에 우리 안에 역사하는 악한 세력들을 다 쫓아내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찬양하면 위대한 승리가 우리에게 임합니다. 우리를 해하려 하는 나의 대적들이 다 내 앞에서 떠나갑니다. 이기는 능력이, 승리하는 능력이 찬송하는 자에게 능력으로 임하는 겁니다. 열왕기 역대기서를 보면 유다왕 여호사밧이 그 나라의 전쟁이 임하였습니다. 주변 나라 모압, 암몬, 세일산 주민들이 연합군을 편성하여 유다를 침공했습니다. 그들을 대할 능력이 없습니다. 전쟁할 힘이 없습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로 달려갑니다. 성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는 저들을 대적할 힘이 없습니다. 저들은 강하고 우리는 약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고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싸우러 나갑니다. 그런데 싸우는 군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칼을 든 자도 없고 활을 든 자도 없고 방패를 잡은 자도 없고 말 한 마리도 없습니다. 백성 중에서 거룩한 사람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그들을 전쟁터에 내보냅니다. 찬양대를 조직한 겁니다. 하나님의 성호를 높이는 거룩한 찬양대가 전쟁터에 나가 찬양하세, 찬양하세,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모압, 암몬, 세일산 이 연합군들 사이에 분열이 일어나게 되어지고 결국은 스스로 자기들끼리 싸워 스스로 진멸해버리고 마는, 단 한 명의 희생도 없이 조그만큼의 피 한 방울 흘림 없이 유다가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다른 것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밖에 없었어요. 찬송 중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위대한 일을 이루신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대적들, 나의 삶을 방해하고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나를 낙심하게 하고 나를 절망하게 하고 나를 병들게 하고 나를 실패하게 하는 나의 모든 원수, 모든 대적들, 내가 그들을 어떻게 내 삶에서 물리치며 어떻게 내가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찬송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이름을 위대하시다 높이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내가 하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하셔서 나를 해하는, 나를 넘어뜨리려는, 나를 낙심케 하는, 나를 거꾸러뜨리려는 모든 대적들을 내게서 물리치시고 나로 하여금 승리의 길을 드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늘 찬송 찬양함으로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삶에 악한 것들이 다 떠나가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하나 찬송의 능력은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한 여자를 그에게서 귀신을 쫓아냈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점치는 그 여자로 인하여 돈을 벌던 사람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매를 맞았습니다. 옥에 갇혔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절박한 상황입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는 깜깜한 밤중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기 한밤중에 가장 어두운 밤, 이 밤은 시각적인 깜깜한 밤일 수도 있지만 영적으로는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절망적일 때, 인생의 밤이 찾아왔을 때 앞을 분별할 수 없는, 어디로 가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내가 무엇을 하면 될까 라고 염려하며 전전긍긍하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한밤중에 기도했더니 옥터가 움직입니다. 왜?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므로 옥터가 움직이고 옥문이 스스로 열려지고 손에 차였던 수갑, 발에 매였던 착고가 스스로 풀어지고 결국은 오늘 말씀대로 그 안에 있던 죄수들, 그 죄수를 지키는 간수까지 다 구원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찬송의 능력입니다. 찬송하면 꿈쩍하지 않았던 문제들, 흔들림이 없이 견고하여 나를 억압했던 그런 어려움, 그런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지고 무너져 내리고 우리를 꼼짝달싹하지 못하게 했던 이런 많은 어려움들이 다 벗겨지고 해결되어지는, 내 가정에 믿지 않는 자가 구원을 얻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어 믿는 자의 수가 많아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찬송의 능력이에요. 오늘도 찬양제를 통하여 우리가 찬양할 때 먼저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기쁨, 우리들이 드리는 이 감사함을 받으시고 그 뜨거운 마음, 내가 너희의 찬양을 통해서 기쁘다, 너무나 고맙다, 잘했다, 내가 찬양하는 이 자리에 임재하여 너희 가운데 역사하여 모든 악한 세력들, 모든 악령들, 모든 귀신의 세력들 너희들에게서 떠나가게 할 것이고, 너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너희의 어깨를 무겁게 짓누르는 절망적인 상황들, 낙심적인 일들, 그런 모든 것들 내가 다 떠나가게 하고 너로 하여금 그것들을 이기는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게 하겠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느냐? 어려움이 있느냐? 걱정거리가 있느냐? 너희 손발을 꽁꽁 묶어놓고 있는 그런 억압의 세력들이 있느냐? 내가 다 무너뜨리고 내가 다 열어주고 내가 다 벗겨지게 하고 너희로 자유케 하며 너희 가정, 너희 삶의 구원의 은총을 내리겠노라. 오늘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찬양하는 우리 모두 이 거룩한 전에 충만한 역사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 부서가 찬양할 때 찬양으로 하나님 영광 거두시고, 직접 찬양하지 않는 자들, 그냥 귀로만 듣고 잘하네 못하네 이런 평가하기 이전에 같은 마음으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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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며 그 이름을 위대하시다 함으로 찬송 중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분이 베풀어 주시는 많은 기적들을 소유하는 이 복된 시간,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한 해를 마무리 지어가면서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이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우리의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우리가 멈추면 안 되는 일, 찬양, 찬송. 오늘 나의 노래가, 우리의 찬송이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는 나의 감사함이 황소를 드림보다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일이기에 이 시간 저희들 모였습니다. 이곳에 임재하시고 우리들이 드리는 찬양을 통해 기뻐하시고 영광 거두어 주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는, 우리 가정과 우리의 삶에 역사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 악한 영들, 귀신의 무리들 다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나의 모든 대적들 다 물리쳐 주시고 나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옵시며 닫혀진 것 열려지고 매인 것 풀어지고 우리를 억압하고 있는 모든 힘든 절망적인 상황, 한밤중에 거하여 전전긍긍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우리 하나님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고 모든 것 다 풀어주시고 자유케 하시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하나님 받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